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결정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내걸었던 공약들, 윤석열 정부의 각종 정책은 일단 멈춰서는 수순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시작되는 건 조기 대선 국면입니다. 헌법에 따라 우리 국민들은 앞으로 60일 이내에 새로운 대통령을 뽑아야 하기 때문이죠. 표를 얻으려는 대선 후보들의 새로운 정책 약속들이 한가득 쏟아질 겁니다. 이 약속들은 새 대통령이 이끄는 새 정부가 추진할 정책 로드맵에 비중 있게 반영될 텐데요. 하지만 이런 공약을 만들 때 항상 소외되는 이들, 대부분 투표권 없는 우리 청소년들입니다. 투표권은 없지만 그래도 정책 영향을 크게 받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와닿을 만한 공약, 청소년들이 원하는 공약은 무엇인지 이번 선거 국면에서도 들어보겠습니다. 무근본 정책개발 참고서, 이런 것도 공약이 되나요? 올해도 길바닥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겠습니다. 지난해 총선에 이어 이번 대선 국면에도 찾아온 이런 것도 공약이 되나요? 전국 곳곳에서 피켓을 펼쳐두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저희를 발견하신다면 포스트잇에 원하는 공약을 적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내용은 뭐든 상관없습니다. 새 대통령이 청소년들을 위해서 해줬으면 아니면 하지 말아줬으면 하는 내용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작년에는 이런 거 적어주셨는데요. 수능 없어져라.
수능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서 적었어요.
급식이 맛이 없다.
간이 많이 안 돼 있다고 급식 이왕 먹을 거면은 맛있게 먹고 싶어서.
아침에 등교할 때 교복 말고 사복 입고 싶다.
등하교할 때 체육복이 안 돼가지고 치마 무조건 치마 입고 가야 되니까 너무 불편해서.
너무 소소한 게 아닌가 싶으신가요? 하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청소년들의 목소리고 어른이 대부분인 정치인들이 미처 살펴보지 못하는 교실 한 구석의 목소리입니다. 이렇게 작은 얘기라도 꺼내놓아야 후보들이 청소년을 위한 정책을 만드는 데 참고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거리에서 인터뷰를 부탁드리면 많이들 고사하시곤 합니다.
하실래요?
자, 너 인터뷰해라.
아, 나 그런 거 못해.
자, 너 인터뷰해라.
나 그런 거 못해. 아니, 못하는 사람 있으면 더 재밌고 좋아요.
바쁜 걸음 하시는 가운데 불쑥 인터뷰를 요청드리다 보니 부탁드리는 저희도 죄송하긴 합니다. 하지만 청소년들이 몸소 겪고 있는 이야기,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장에서 직접 들어보고자 하는 취지니까요. 저희의 인터뷰 요청 많이 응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 기획 무근본 정책개발 참고서, 이런 것도 공약이 되나요? 그럼 거리에서 뵙겠습니다.